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은 생크가 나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생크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생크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생크는 공을 치면서 바로 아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클럽 페이스 면에 맞았을 때랑은 조금 다른 소리, 날카롭게 탁 깨지는 소리가 나면서 손끝에도 임팩트의 충격이 굉장히 많이 다가와요. 흡수를 해주지 못하고 일단 공이 떨어지는 곳이 많이 차이가 있죠. 아이언을 쳤을 경우에는 타겟보다 굉장히 오른쪽으로 낮게 날아가면서 금방 떨어질 거예요. 하늘로 많이 뜨지 못하고, 한마디로 클럽 페이스의 면에 맞지 못하고 샤프트가 꽂혀있는 목 쪽에 가깝게 맞았을 때 면보다 목이 조금 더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오프셋 디자인이 튀어나온 지점에 공이 맞았을 때 오른쪽으로 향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목이 더 앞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에 맞으면 생크가 나는데, 그러면은 도대체 왜 여기에다가 공을 자꾸 맞추는지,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어드레스를 이 정도 몸의 밸런스에 맞게 했는데 어떤 이유에선지 스윙을 하면서 클럽이 몸에서 멀어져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 센터에 맞게끔 어드레스를 준비 세팅을 해놨는데 정작 칠 때는 헤드의 가운데보다 조금 더 목 쪽으로 가서 공이 맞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원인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스윙하면서 팔이 몸에서 굉장히 멀어지면서 내려오는 거고요. 팔이 몸에서 멀어지는 원인은 제일 흔한 케이스는 공을 너무 세게 치려고 해서 어깨가 먼저 튀어나간다던가 아니면 스윙을 하면서 순서가 올바르지 않아서 하체 코어 쪽에서 먼저 리드가 되기보다는 어깨로 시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크가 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자, 그럼 이런 생크를 어떻게 순식간에 고칠 수 있는지 제가 그 비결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을 두 개를 위아래로 세팅을 해주시는데 몸에서 멀리 있는 공과 몸쪽에 가까운 쪽의 공, 그리고 그 사이의 간격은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몸에 가까운 공에 어드레스를 편하게 해주시고, 자, 여기서 팔을 쭉 내밀어서 몸에서 멀리 있는 공에 어드레스가 가게끔, 반드시 처음 세팅은 몸에 가까운 공, 내가 실제로 공을 쳐낼 공에다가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여기서 팔만 그대로 쭉 뻗어서 멀리 있는 공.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백스윙은 이 멀리 있는 공에 맞게끔 백스윙을 해주시고 실제로 공을 칠 때는 내 몸에 조금 더 가까운 공을 쳐서 의도적으로 바깥으로 시작해서 좀 더 몸에 가깝게 내려와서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팔자 스윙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내 몸에 가까운 공에 어드레스 세팅을 해주시고 여기서 팔만 그대로 쭉 뻗어서 멀리 있는 공에 어드레스 하시고 여기서 백스윙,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공으로 다운스윙 해서 이런 연습을 강제로 만들어주는 팔자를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운스윙 때 팔이 몸에 달라붙어서 내려오는 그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계속 공만 치는 건 도움이 되지 않고 어떤 드릴이든지 어떤 도구든지 사용을 하면서 내 몸이 평상시와 다르게 움직이는 그 패턴을 빨리 캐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적은 연습으로도 더 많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팁이니까요. 자, 그럼 생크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은 당장 연습장 가서 이 연습을 해보시고 여기까지 도호정 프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